뭐라고?
유학 갔다 와서
크게 좀 말해. 유학 갔다 와서.
유학 갔다 와서 다시 파리를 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이게 당연한 게 아니야, 그지? 너무 초현실적이긴 해.
Mbai i bé i yéñi, kiki basoo ba téé ba béñgege. Sôgôl a bé a yéñi, balal bé bon ba téé ni nye.
방구 트셨냐요 물어보는데? 방구 트셨냐고? 저는 끼거든요? <laughs> 근데 그게 끼는 게 이렇게 막 빡 이렇게 끼진 않고 <laughs> 근데 이게 우리는 좀 암묵적으로 그걸 얘기를 안 하고 있는 그런 단계이긴 합니다. 저, 저도 가끔 듣거든요? 한 두 번 들은 것 같아요, 자기야.
미안합니다.
약간 이런 gray area, 뭔가 이렇게 텄다 안 텄다를 넘어서, 그러니까 같이 살다 보니까 어 <laughs> 같이 살다 보니까 이제 들려요.
어쩔 수 없어.
들리기도 하고 하는데
못 들은 걸로 하자.
공론 <laughs> 공론화 시키지는 않는 그런 관계고. 그래서 이게 또 설레는 거, 결혼했는데 아직도 설레시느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제 앞에서는 그런 행동가짐, 몸가짐 같은 걸 되게 조심하려고 하고, 오늘 이제 여행도 왔지만 화장실도 제가 달리기 하러 밖에 잠깐 나갔을 때 그때 이제 해결하는 느낌으로 이제 가 들어가는데, 이렇게까지 얘기한 적도 사실 처음입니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그죠?
알, 알지 말자.
<laughs> 그래서 그, 어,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아, 결혼을 제가 한 지가 칠 년이 됐지만 저는 아직도 설레는 것 같습니다.
궁금해하지 말자.
아직도 사랑하냐, 아직도 설레냐, 그리고 그걸 뛰어넘어서 결혼은 의리냐 사랑이냐까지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나는 아직 사랑인 것 같은데? 사랑 부분이 분명히 있고 설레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의리도 있어야 되고 사랑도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막 그런 거 있어. 왜 막 집에 문에 장식품 같은 거 걸어놓고 달력 같은 거 제대로 넘어가 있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되게 작은 부분, 문 스토퍼 같은 거 사놓고 이런 거 보면은 전 설레, 설렙니다. 예. 자기는 언제 설레요? 설레요?
이지랑 잘 놀아주고 이지 산책시켜주고 그럴 때 그게 되게 설레는 것 같아.
아, 뭔가 되게 가정적인 모습이 있으면 이 자기 일을 도와주고 이런 거?
어, 어.
도와줘서 <laughs> 설레는 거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렇게 우리 우리 남편이구나 이런 생각.
아, 근데 나는 그런 건 있어. 자기가 내 타입이야.
응.
외모가 내가 되게 좋아하는 여성의 타입에 속하기 때문에 그게 되게 큰 것 같아.
자기 완전 내 타입이지.
그러니까 뭔데? 나는 딱 있잖아.
응.
눈 크고 코 크고 입 크고 좀 화려하게 생긴 스타, 타입에 키 크고 약간 slender.
어. 응.
<laughs>
응.
어, 그런 거거든요. 저는 제 타입은. 근데 딱 완, 완벽하게 갖추고 있고
응. 귀가 못생기면 이렇게 별로 안 매력을 못 느끼는 것 같아.
귀, 귀였습니다. <laughs> 저의 매력 포인트는 귀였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사랑과 의리의 비율을 따지자면 지금 그래도 좀 됐기 때문에 한 칠 대 삼? 의리 칠, 사랑 삼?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떠시, 어떠세요?
난 사랑이 칠인데.
<laughs>
<laughs>
아, 진짜로.
진짜로.
아, 의리보다는. 여기 언제부터 오셨죠?
응. 말하면 안 돼.
왜? 너무 오래돼서. <laughs> 이세를 갖고 싶다는 생각은 안 드냐.
아,
그러니까 딩크족에 대한, 저희가 딩크지 않습니까? 이제 애가 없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어요. 저희는 이게 자발적으로 딩크를 해야지라고 해서 딩크가 된 케이스는 아니고요. <laughs> 예, 열심히 노력을 했죠. 열심히 노력을 했으나 잘 안 됐다.
잘 안 됐다.
딩크를 해야지라고 결심한 적은 없고, 어, 잘 안 됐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막 천추의 한이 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지 않습니까?
아쉬운데 뭐 할 수 없지.
어쩔 수 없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주변에서는 이게 모르잖아. 이게 사람 사정을 이 사람들이 의도해서 딩크인지 아니면 우리처럼 이렇게 열심히 노력했는데 안 됐는 건지를 모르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너 왜 딩크야?
음. 음.
아, 딩크 잘하고 있어. 뭐 이런 이런 거기에 대한 평가를 하는 것 자체가 조금 선을 넘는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면 하고 싶은데 못하는 사람도 있으니까요. 그죠? 뭐 그런
근데 아무래도 이제 부모님이 섭섭해 하시니까 그거를 묻는 것 같은데, 근데 뭐 이해를 하시니까 뭐 어쩔 수 없는 부분인
어쩌 어쩌겠어. 어쩌겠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애는 갖고 싶어? 그러니까 막 그런 생각을 합니다. 한번 우리 애가 있으면 어떨까?
음.
그지?
근데 어쩔 수 없지 뭐.
좋아? <laughs> 지금 시간은 일곱 시 반이고요. 어, 파리에 아침에 갓 나온 바게트, 그죠? 그거를 사러 왔습니다. 여기 유명한 빵집이에요. 가자.
Une tarte aux fraises. Oui. Puis un éclair. Un éclair café? Café, oui.
잘한다. 잘해. Merci. 먹어봐. 맛있지? 와, 이게 진짜 맛있네. 행복하게 해줘. <laughs> 어, 너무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좋아한다. 와, 새벽에 너무 좋다. 길 사람 없고 따뜻하고 오늘 비가 와서 따뜻하네요. 와, 그 운치가 미쳤습니다. 하늘 보십시오.
Yo para querer no necesito una razón, me sobra mucho, pero mucho
여러분들이 물어봤었던 질문 중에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 사람이다 싶은 사-, 거를 어떻게 아느냐? 결혼을 어떻게 하면 결심할 수 있느냐 도대체. 결혼한 사람들한테 다 물어보고 싶은 가장 일 번 질문이 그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거는 사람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제가 이걸 좀 생각을 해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있습니다. 제가 정확한 계기가 있어요. 저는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제가 서른 살 중반에 공황장애에 심하게 걸려서 두문불출하고 굉장히 힘들게 밖에도 못 나갔었던 아주 인생의 암흑기가 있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여자친구였거든요. 근데 여자친구로서 그 당시에 저를 믿어주고 응원해주고 잘할 수 있을 것이라고 힘도 북돋아주고 옆자리를 그렇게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옆자리를 지켜줬기 때문에 그 힘든 상황을 겪으면서 저는 그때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막 드러내놓고 얘기를 하지 않았지만, 아, 얘라면은 결혼할 수 있다. 이건 결혼해야 된다. 약간 의리 파트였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사랑이야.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제 타입이기 때문에 그건 이미 넘어간 거고, 의리 파트가 거기서 갑자기 넘어오면서 결혼하게 된 저는 그런 남자는 좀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자기가 힘들 때도 옆에 있어준 사람이 되게 못 잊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에서 결혼을 결심한 정확한 그게 있었다. 자기는.
그러니까 생각해 보니까 마- 잘 말이 맞는 것 같아. 사랑은 당연히 하는 거고 사랑하니까 사귀는 거지. 근데 결혼까지 가는 결심은 그러니까 이 사람이 굉장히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이냐, 어, 이 사람이 선량하냐, 마음이 착하냐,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
그치 그치. 의리 파트가 좀 들어가야 돼.
예를 들어서 내가 힘들 때 이 사람이 나를 안아줄 것이냐, 아니면 짜증 내면서 그냥 버리고 갈 것이냐, 뭐 그런 정도의 판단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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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자기는 힘들지 않았었잖아요. 자기는 되게 잘 나가고 있었지 않습니까?
아니,
그 당시에? 이, 되게 굉장히 잘 나가고 있었습니다.
아니, 아니, 그런 게 아니라 나는 그냥 그 처음부터 좀 알았어. 자기가 착하다는 걸.
아, 그냥 관심법으로 아셨어요?
어, 보기보다 훨씬 착하다는 걸 알고 있었어. 근데 살아보니까 내가 맞았어. 물론 속으로는 다 착하지. 마음을 다 이렇게 들여다보면 보드라운 부분이 누구나 다 있는데, 근데 문제는 이제 이 사람이 그 보드라운 부분을 나한테 열어주느냐의 문제잖아.
어, 어, 어.
어, 근데 나는 그걸 봤으니까 내가 바닥일 때 이 사람이 나한테 보이는 스탠스 같은 걸 알 수 있으면 그게 제일 결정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
음. 음.
Bells will be ringing. This sad, sad news. Oh, what a Christmas to have the blues. My baby's gone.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어. 내가 옛날에 자기한테 꼬실 때 핑크 마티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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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를 선물해줬는데 핑크 마티니보다 자기는 저스티스를 더 좋아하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그때 되게 아, 이건 나랑 결이 맞다.
그, 나 그게 되게 중요하다니까.
그런 그런 걸 느꼈어 나는.
음악 취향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자기가 나는 발라드를 싫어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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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이거 개인적인 성향이니까요.
By
그리고 또 질문 중에 경제적인 거, 결혼하려면 뭐 돈이 얼마나 있어야 되느냐, 현재 가지고 있는 뭐 집을 먼저 사야 되느냐 결혼 준비할 때, 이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의 개인적인 경험은 저는 집도 절도 없고 돈도 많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많이 어필했던 게 나랑 살면 행복하게 <laughs> 를 되게, 그러니까 야망과 나는 할 수 있고 비전이 있다, 이렇게 이렇게 살 거야, 잘 살 거야, 우리 분명 잘 될 거야 라는 그런 확신을 되게 심어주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걸 받아들였기 때문에 결혼을 했겠죠?
맞아. <laughs> 아니, 돈은 있다가도 없는 거고 없다가도 생기는 거고 중요한 거는 긍정적인 마음이지.
긍정적인 마음과 진취적인 어떤 예, 마인드, 그런 것들이 제가 좀 있었긴 해요.
어.
그래서 그걸 설득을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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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엄청 하지도 않고
설득, 설득 안 했어도 됐어. 난 안 되면 내가 먹여 살리지 이런 마음이었어.
저보다 부자이니깐요. 예.
아니야, 그렇진 않아.
<laughs> 아닙니다.
그렇진 않은데.
저보다 부자시잖아요.
아니에요.
예, 예. 이거를 좀 약간 솔직하게 터놓고 얘기를
근데 그 참 그 솔직하게 터놓고 하- 얘기하는 타이밍을 잡기가 어려워.
어렵긴 해. 맞아. 맞아.
이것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떠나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이 있을 테니까. 둘이 같이 키워나가자 이런 마음이 있는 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고, 뭐 한쪽이 아니다, 나는 좀 더 기반이 잡힌 상태에서 결혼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빨리 이렇게 좀 생각이 맞는 사람을 다시 찾는 게 좋지 않나?
음.
어.
음.
그건 진짜 가치관의 문제라서 어떻게 말을 그 설득의 영역은 아닌 것 같아.
음, 음. 음. 약간 어, 약간 그렇게 조건부 결혼해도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있고.
응. 어, 아, 있, 있지.
그러니까 <laughs> 어, 그 자기가 어디에 그 기준을 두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또 그냥 뭐 돈 없이 조건 안 보고 결혼했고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불행한 사람도 있어요.
어, 있지. 응, 응, 응. 맞아. 응, 응,
진짜. 근데 난 그런 건 있었어. 되게 결혼하고 나서 되게 자동으로 마치 그런 사람을 기다 나의 인생에서 그런 내 사람이라고 할 만한 사람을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그런 걸 배운 적이 없는데도 이렇게 다 열고 주고 의지하고 그 사람도 나에게 의지하길 바라고 마음을 완전히 맡기는 다른 사람을 기다려왔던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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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혼이라는 사회적인 의식일 뿐이잖아, 어떻게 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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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전과 후를 봤을 때 후가 되고서 되게 이게 되게 편하, 편한 거야, 나도.
음,
그러니까 되게 순리에 맞는 느낌?
음,
약간 그런 거는 있는 거야.
음.
야, 이 프랑스 비둘기.
쟤 둥지가 있어.
아니야, 둥지 아니야, 저거.
둥지 아니야?
나무, 나무야, 그냥.
둥지야.
아니야.
그래서 우리 떠든다고 되게 뭐라고 하는 것 같아.
옮길까? 딴 데로 좀 갈까?
아니, 아니, 아니. 가- 갈 필요는 없는데,
뭐가 제일 좋아?
바게트를 먹을 수 있어.
아, 아무튼 저희는 뭐 결혼 칠 년밖에 아직 안 됐고요. 애도 없기 때문에 이거를 뭐 결혼 전문가?
절대 말할 수 없어.
말할 수 없어. 말할 수 없지만 그래도 현재까지 현 상황 굉장히 오케이하게 잘 지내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노하우를 좀 공유를 해보, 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응.
이상 저희는 띨릴리 공원에서 <laughs> 아니에요?
아니야.
뭐예요 여기? 뭐죠?
릭상 부르고.
아, 예, 예. 완전 이상한 데를 얘기했구나. 뤽상부르 공원에서
응.
런업이었습니다.